퇴적암과 지질구조 같이 개념 살펴보겠습니다. 삼 강입니다. 자, 퇴적암은 속성작용을 받아야 생성이 되고요. 다짐작용과 교결작용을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넘어가서요. 쇄설성, 화학적, 유기적으로 퇴적암이 나뉩니다. 근데 이제 작년 수능 특강 문제에서 좀 괜찮았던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강조한 내용이 있는데 제가 찾아보고 링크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쇄설성 퇴적암과 화학적 퇴적암, 유기적 퇴적암 이렇게 세분한 거 있죠? 정확히 뭐 몇 밀인지를 외울 필요는 없지만 크기 순서는 알아두셔야 되고요. 화산 분출도 그냥 크기 순서 정도만 알아두시고, 화학적 퇴적암은 모두 화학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화학식은 알아두셔야 되고요. 유기적 퇴적암은 석회질, 규질, 식물체. 그래서 사실상 석회암, 처트가 화학과 유기적 둘 다 나타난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날개 문제 보면요. 퇴적암이 되기까지 전체 과정을 속성작용이라 하죠. 그다음 다짐작용을 받으면 공극의 크기와 부피가 감소하고 밀도는 증가하겠죠. 입자의 크기에 따라 구분하는 것은 쇄설성 퇴적암입니다. 그 다음 엔에이씨엘이 침전되어 생성된 암염은 화학이겠죠. 화학적. 자, 화학식 나왔으니까 바로 화학적 써주시면 됩니다. 산호, 유공충 등의 석회질, 생물이 죽은 후 쌓이면 석회암이 되죠. 석회질이라고 써있잖아요. 넘어가겠습니다. 퇴적암 종류 그림들 한번 보시고요. 자, 퇴적구조. 퇴적구조는 지층의 역전 여부를 알려줍니다. 첫 번째 사층리. 사층리는 수심이 얕은 물밑이나 바람의 방향이 자주 바뀌는 곳에서 물이나 바람이 불러, 흘러간 흔적을 알 수 있습니다. 요 모양이면 이렇게 흘러간 것이죠. 이 방향으로. 그래서 어, 내용을 보시면 흘러간 흔적을 알 수 있고 역전 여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점이층리. 점이층리 잘 보셔야 됩니다. 느려져요. 근데 얘는 바다고요. 천상지는 바다가 아닙니다. 얘는 육상이에요. 육상. 삼각주는 강이 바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연안이겠죠. 육상과 해양이 만나는 연, 연안 환경입니다. 삼각주에서 보시는, 보면 중요하, 중요한 게 연직 상방으로 갈수록 퇴적 입자의 크기가 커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점이층리랑 다르게 올라갈수록 입자의 크기가 커진다 라는 거 알아두세요. 이게 삼각주가 바다 쪽으로 확장되면 이라는 조건이 있는데, 그러니까 바다 쪽에서는 연직 상방으로 갈수록 입자의 크기가 커진다는 거죠. 왜 그러냐? 입자의 크기가 큰 게 강, 이게 유속이 느려지면, 유속이 느려지면, 그러니까 강물이 흐르면서 그 걔네가 이제 이 퇴적물들을 운반하고 있는 건데, 느려지면 무거운 퇴적물부터 먼저 가라앉, 먼저 이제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다 쪽으로 확장이 되면 바다 쪽, 아, 더 깊은 곳에는 여기에는 진흙이 쌓이고 그 전에 모래, 그 전에 자갈 이런 식으로 쌓여서 입자의 크기가 위로 갈수록 크다는 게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 의미를 좀 이해하시길 바래요. 퇴적지형, 구문소, 채석강, 덕명리, 수월봉, 마이산, 시화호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 설명하진 않을게요. 퇴적 환경은 육상, 연안, 해양, 선상지, 하천, 호수, 사막, 육상이죠. 자, 하천과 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만들어진 삼각형 모양의 지형은 삼각주고요. 여기 여-, 이제 여기가 연안 환경이겠죠. 대륙대에는 대륙 사면의 급경사를 따라 다양한 퇴적물이 흘러와 쌓이면서 여기 점이층리가 형성이 됩니다. 알아두세요. 대륙대랑 호수 알아두세요. 태백 구문소에서는 바다에서 살았던 삼엽충 화석이 발견되고요. 수월봉에서는 화산재가 쌓여 형성된 응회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질구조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우선 습곡이 나와 있는데, 자, 습곡은 암석이 비교적 온도가 높은 지하 깊은 곳. 이 선지가 이제 작년에 이비에스 수특에서 많이 밀었던 표현인데요. 횡압력을 받아 휘어진 지질구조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올해는 그렇게 선지에 직접적인 표현을 하지 않았지만 그 뭐 어찌됐건 작년에 나왔어도 올해 수능에서도 나올 수 있는 선지인 겁니다. 꼭 작년에 나왔던 표현이라 해서 올해 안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오히려 올해 나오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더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는 배사와 향사 차이를 이해하셔야 되고요. 습곡 축, 면, 습곡 축 이런 표현들, 용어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뭐 정습곡, 경사습곡, 횡화습곡 이런 것들은 굳이 문제로는 잘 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림으로 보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개념 체크 보시면 압력을 받으면 파쇄되는 암석도 고온 고압 환경에서는 휘어지는 성질이 나타난다 라는 표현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습곡이랑 습곡이랑 그 단층이랑 뭐 어떤 환경이었는지 그런 문제 자주 나올 겁니다. 단층 보시면 단층 상반이랑 하반 구분하는 거 자주 나오고요. 그래서 정단층, 역단층 구분해야 되고요. 이 지루와 지구, 지구와 지루, 상대적으로 침강한 걸 지구라 하고 융기한 걸 지루라고 하는데, 그래서 요런 데서 이제 단층이 어떤 단층이 나오냐라는 문제가 이번 수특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요즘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유형인데 신유형이라 볼 수가 있죠. 그 문제 한번 같이 살펴볼 겁니다. 이따가. 자, 습곡은 암석이 압력을 받아 형성이 되겠죠. 근데 무슨 압력이냐? 옆으로 미는 힘이기 때문에 횡압력이라 해야겠죠. 횡압력을 받아 형성이 되고요. 위로 볼록하게 휘어진 부분을 배사, 아래로 오목하게 휘어진 부분을 향사라고 하죠. 글씨가 안 써지네요. 배사, 배사와 향사. 자, 습곡 축면이 수평면에 대하여 거의 수직인 습곡을 정습곡이라 합니다. 단층면이 기울어져 있을 때 단층면 위쪽에 놓인 지괴를 상반, 아래쪽을 하반이라고 하죠. 자, 정단층은 지층이 장력을 받아 형성, 역단층은 횡압력을 받아 형성. 간단하죠. 넘어갑니다. 자, 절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리라는 건 암석에 생긴 틈이나 균열이기 때문에 암석에 생긴 틈이나 균열을 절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상절리, 판상절리만 절리가 아니에요. 화성암이 아닌 퇴적암이나 변성암에서도 절리라는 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전 기출에 그러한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절리는 이 주상절리랑 판상절리 형성 과정 정확히 이해하시고 어디서 나타나는지 잘 보시면 됩니다. 주상절리는 화산암, 판상절리는 심성암입니다. 그 다음 나오는 건 부정합인데, 부정합이 한 번 있으면 적어도 이제 두 번의 융기가 있다라는 표현들 기존 기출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선지들이죠. 왜냐하면 부정합이라는 거는 융기 후에 침강했다가 다시 퇴적되어야만 부정합이 나타날 수 있는데, 지금 우리 눈에 보인다는 거는 퇴적이 된 이후에 다시 융기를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정합, 부정합 횟수 플러스 일이 최소 융기 횟수다. 엔 플러스 일이다. 이런 얘기 들어봤을 겁니다. 이게 개념 체크 보시고요. 자, 기둥 모양의 절리, 바로 주상절리죠. 기둥 주자 써서 주상절리가 기둥 모양이란 뜻입니다. 심성암이 지표면에 드러나 가해진 압력이 감소하면 심성암의 부피가 증가하면서 판상절리가 형성될 수 있는 것이죠. 자, 주상절리는 화산암에서 잘 나타나고요. 판상절리는 심성암에서 잘 나타납니다.
오랫동안 퇴적이 중단되었다가 요걸 부정압이라 하고, 부정압은 퇴적, 융기, 풍화침식, 침강, 퇴적의 과정을 거쳐 형성이 되겠지요. 부피가 여기서는 팽창이라 하고 있네요. 팽창이 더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어쨌든 부피가 커지면서 판상절리가 형성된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자, 부정압의 종류가 있습니다. 평행부정압, 경사부정압, 난정압. 이 경사부정압의 정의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경사부정압의 정의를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그걸 노려서 이번에 문제가 한번 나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문제라 생각해요. 그 문제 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하지층의 경사가 서로 다른 것을 경사부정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조류운동과 조산운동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지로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 표현입니다. 넓은 범위에 걸쳐 지각이 서서히 융기하거나 침강하는 걸 조류운동이라고 하고요. 습곡산맥을 형성하는 지각 변동을 조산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류운동은 융기나 침강이고요. 조산운동은 힘을 받아서 갑자기 습곡산맥이 생기는 걸 조산운동이라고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관입과 포획, 그림에서 관입암이랑 포획암 잘 확인해 보시고요. 뭐 밑에서 판해운동과 지질구조, 이거는 쉬운 내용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하 지층이 나란한 부정압을 평행 부정압이라 하죠. 조류운동을 받은 지층에서는, 자, 조류운동을 받은 지층에서는 어떤 부정압이 잘 발생할까요? 조류운동은 그 말 그대로 넓은 범위에 걸쳐서 지각이 서서히 융기하거나 침강하는 거기 때문에 조류운동을 받으면 평행 부정압이 나타나기가 쉬울 거고요. 조산운동을 받으면 습곡산맥이 발생합니다. 습곡산맥이 발생하면 아래층과 위층의 경사가 다른 경사 부정압이 나타날 수 있겠죠. 지하에서 생성된 심성암이나 변성암이 융기하여 침식작용을 받은 후 새로운 지층이 퇴적된 거는 난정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퇴적 위에 새로 생긴 퇴적층 아래가 변성암 혹은 화성암 형태면, 화성암 중에서도 심성암이면 난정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그마가 뚫고 들어간 거, 들어가서 굳어진 암석, 그러니까 들어간 현상이 아니라 암석을 물어보는 거니까 관입암이라고 해야 되고요. 주변 암석의 일부가 떨어져 나와서 마그마 속으로 유입되는 걸 포획이라고 하겠죠. 근데 포획된 암석은 포획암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개념 봤고요. 이 점 수능 테스트에서 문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